우리 지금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투표 결과에 대해서 한 번 더 검증하자. 대한민국 세계 어느 나라도 선거 후에 선거 결과에 대한 감사를 하지 않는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. 대한민국만 소송이 제기되고 법원의 엄격한 영장이 있어야만 볼 수 있고, 자율적인 그 감사 그 부분만 예를 들면 모든 선거 지역을 다 이를테면 선거 투개표가 끝난 다음에 모든 지역을 다 보자는 것은 그것은 지나치지만, 예를 들어서 선관위 입장에서도 샘플로 랜덤하게 몇 군데 지역을 봐서 그 개표 당일날 발표한 결과와 그러니까 그 인터벌을 짧게
음, 네네. 음, 네네. 네. 말하자면 선거인 명부를 오픈하자는 동의, 그 주장의 어느 정도 기본적인 그 스탠스가 그런 것이죠?
그거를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선거인 명부를 오픈하자.
우리가 국민들이 알고자 하는 것이 누가 어디에 투표했나 그러한 그 개인의 투표의 자유를 침해하자는 것이 아니라 전체 선거인 그 인원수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네네네.
그러한 부분, 그러니까 개인의 투표권의 내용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
네.
그, 어, 지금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정보를 예컨대 몇 군데만이라도 샘플링을 랜덤하게 해서 확인을 해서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만약 확인됐다고 하면 국민들의 그만한 그 의문과 궁금증은 많이 해소 완화가 되겠죠.
네.
저는 그것을 못하는 것에는 선관위가 굉장히 말 못할 사정이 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, 그 주장에 결코 무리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네네. 네. 네, 압수수색 아까 말씀하셨는데.